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들은 하셨는지 나 혼자 이렇게 힐링하면서요 여기 촬영을 해줄게요. 경치가요, 여기가요 제가 어릴 때 살던 우리 집터예요. 근데요 이거를 기장부지에다가 군에다가 줘서 기장에서 이렇게 공원부지로 만들어 놨어요. 그때 당시 팔십삼 년도 어. 집을 없애버리고 여기가 요렇게 다 응? 어. 팔십삼 년도 응? 여기가 우리 집터인데, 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유인이 유언을 했는데요. 여기다가 뿌려달래서 여기다가 그때 당시 부산 당감동 화장터 갔다가 여기 모시고 오셔갖고 여기다 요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은 공원이 돼갖고요. 제가 꼭 일 년에 한 번씩 아버지 뵈러 여기를 이렇게 온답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살던 곳이라 어, 저기는 원래 고려원자 발전소가 보이시죠? 음. 여기는 기장 신평이라는 데예요. 신평. 동네 이름이 신평리. 요렇게 아, 일 년에 꼭 한 번씩 내가 여기를 오게 되네요. 이렇게. 어. 어릴 적 살던 곳이 돼서 오면은 많은 추억이 생각이 난답니다. 추억도 생각이 나고 그 옛날 팔십삼 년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 이곳을 떠났는데 이렇게 공원부지가 돼갖고요. 일 년에 꼭 한 번씩 여기를 오게 되네요. 응? 여기 바닷가 보이시죠? 응? 저기 그 옛날에 아버지가 유훈을 왜 여기다가 유훈을 뿌려달라고 하셨는지, 아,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음. 음. 저거는 그때 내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소나무가 저렇게 그대로네. 크지도 않고. 응? <laughs> 저렇게 나무가 졸졸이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있는데 저기가 집이 있었어요. 집이 이제 없어졌죠. 음. 없어지고.
해녀 있다, 해녀.
응? 여기는 해녀가 있, 많아, 많이 있어요. 물질들. 응? 순자도 그, 그 옛날에 저기 바닷가에 물질했어요. 저도 물질할 줄 알아요. 아, 병아버지, 요리 내려가세요.
굳었어, 벌써.
응, 요리 이제는 내려가는 데도 해놨네요.
응. 해녀들이 있으니까.
음. 아, 응. 아우, 요렇게. 저기는 고려원자력발전소. 이 아침에 동해 바다, 바다 구경들 하세요. 바다 구경들. 응? 음, 음. 시간이 아침 시간이라 오늘 일요일이라 다들 잠들 주무시나 아무도 안 오시네. 아, 여기 앉아갖고 다육이 팔면 좋겠네. 응? 응? 여기 앉아갖고 다육이 팔면 되겠다. 응? 응? 여기 앉아갖고 어, 이렇게 응? 착하니. 응.
응? 누가 오셨나? 엄순자 담이다육이가요, 여기에, 여기에서 어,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스물다섯 살 때까지 살은 곳이에요. 음, 음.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오늘은 다육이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어저께도 잠깐 용신당 사, 촬영을 했고요. 지금도요, 여기서 아침밥 먹고 와갖고요. 어, 여기를 들쳐서 가는 길이라 항상 여기 와서 이렇게 하고 간답니다. 어, 여기 구경들 엄청나게 오고요. 어, 일월 일일 해돋이 그때는 여기가 발들 틈이 없어요. 여기가 여기가 말도 못하는 데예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여기가. 음, 저 바다에 지금 해녀들이 우 물, 물질하고 있어요. 전복, 소라, 뭐, 해삼. 음, 아이고 얘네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응? 다육이도 색깔이 요렇게 이쁘면 좋겠다. 응, 이쁘다.
아, 응? 응? 아유, 세상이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 이쁘다, 이쁘다. 응. 바다 구경하세요. 바다 구경. 응. 바다 구경들 하세요. 바다 구경들. 와, 이거는 뭐, 이게 검다육이라 해야 되겠네. 아, 아, 여기서 요러고 놀고 합니다. 응? 여기 기장 앞바다 구경들 좀 하세요. 힐링들 하시고. 아, 멋있는지. 아침 햇살에 벌써 떠서, 어? 아침 식사들 하시고 오늘은 일요일이라 아직 이불 속에서 안 나오신 분들도 계신가? 응? 응. 예. 이제 이거 봐요. 여기가 신평소공원 준공일 이천십 년 유월 십이일 날 했네. 아, 이제 내년을 약속하고 오늘은 여기서 구경들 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힐링들 하시고요.